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지금 백신을 한 10시에 가서 10시 한 15분? 20분쯤 맞고 지금 시간이 4시 반이니까 10시 반에 맞았다 치고 11시 반, 12시 반, 1시 반, 2시 반, 3시 반, 4시 반, 한 6시간 정도 경과가 돼서 타이레놀도 제가 좀, 이건 원래 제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었던 거였고요. 근데 덱시프로펜이라고 해서 소염작용이 있는 것까지 어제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뭘 먹을까, 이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심근경색 부작용이 좀 사례가 보고가 돼서 혹시 몰라 소염 진통제까지 같이 구비를 했었는데 지금 옷을 좀 껴입어서 그렇지 땀나는 거 빼고는 크게 증상은 솔직히 말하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느껴지는 증상은 없는 것 같고, 땀이 나는 거가 지금 이것도 증상의 일부인지는 모르겠는데 평소보다 지금 옷을 좀 많이 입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가 해서 지금은 타이레놀을 먹을 생각입니다. 점심을 1시 정도에 먹었고, 이제 한 몇 시간이 경과가 돼서 지금부터 타이레놀을 먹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흉통이라던가 두드러기나 이런 반응이 있다 싶으면 그때는 소염제가 있는 이 덱시프로펜을 복용을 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8시간 간격으로 먹으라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은 지금부터 4시 반이니까 복용을 하고 또 이제 경과를 보고 이제 식사 후에 같이 먹을 예정이라서 한번 촬영을 같이 해봤고요. 타이레놀이 없어서 다른 걸로 대체되는 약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저는 원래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던 거라서 이제 이걸로 복용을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4시 반. 4시 반 아직까지 느껴지는 건 없고, 이쪽 주사 맞은 팔이 좀 약간 묵직한 느낌이 좀 있는 거? 근데 팔 들어올릴 때 조금 불편한 거지 이것도 증상이나 통증 같은 건 솔직히 없고요. 약간 묵직한 느낌 정도는 솔직히 있습니다. 그 외에는 딱히 반응이라고 할 건 없고요. 일단은 하루 자보고 케바케긴 한데 하루 자고 났을 때 굉장히 근육통 심하신 분들도 있고 해서 일단은 하루 자보고 경과가 이상하다 싶으면 팀장님께 보고를 해서 오늘 대체 휴가를 하던가 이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. 일단 지금까지는 이상무입니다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타이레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사진을 잠깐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
아, 며칠 고기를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고기의 힘인가요? <laughs> 한번 살짝 우겨봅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들도 <laughs> 주사 잘 맞으시고 별일 없었으면 좋겠네요. 그 음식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의 부작용 사례가 좀 많이 보고가 돼서 혹시나 뭐 땅콩 알레르기 뭐 그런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. 뭐 그런 거는 저는 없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, 다른 분들 알레르기, 가족분들이 만약에 알레르기가 있다 그러면 한 3일, 4일 정도는 계속 따로 산다면 계속 전화를 하셔서 체크를 좀 해주시고, 가족분들이 좀 예의주시하셔서 그분들이 크게 이상이 생기면 바로 즉시 조치가 될 수 있도록 가족분들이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럼 일단 저는 여기서 통화를 끊고요. 15분 정도 대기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원래 책을 가지고 갔어요. 짧게 읽을 수 있는 책을 가지고 갔는데 앞에 있는 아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<laughs> 아기 보느라고 15분이 어떻게 그냥 순식간에 흘러갔어요. 아기가 막 엄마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주사를 맞냐고. <laughs> 너무 이뻐가지고 애기 보느라고. 그래서 나중에 어머님한테 애기가 너무 예쁘다고, 한 5살, 6살 정도 되는 애기였는데 막 이것저것 묻더라고요. 엄마 왜 여기서 이렇게 기다려야 되고, 한 칸은 왜 뛰어서 앉아야 되고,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사를 맞냐고. 그래서 너무 귀여운 애기였고, 되게 기분 좋은 아침이었습니다. 제 아프고 걱정된 거를 애기가 많이 걱정을 좀 완화시켜줘서 웃으면서 왔었고요. 또 이따가 카메라 켜서 증상 보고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